안녕하세요. 저는 투니모션에 입사한 지 4개월 된 최지원이라고 합니다.
저희 투니모션은 웹툰 기반 애니메이션을 기획 제작하는 스타트업이고요.
멈춰있는 이미지를 어떻게 하면은 독자들한테 등장인물에 대한 감정이나 아니면 표현하고 싶은 거를 동작으로 어떻게 표현할까를 생각하는 작업을 한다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허브 생활 함께 보실까요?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지하철역에서 가까워가지고. 저기 앞에 보시면 있는 곳이 이제 창동 아우른의 모습입니다. 여기는 창동 내부이고요. 저는 앉아있는 시간이 길다 보니까 그래서 계단을 타고 올라갑니다. 창동 허브 hi. 네, 여기가 제가 지금 4개월 차 다니고 있는 투니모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저희 사업부이고요. 이제 여기는 제작부로 갈리는데 여기는 영상을 제작을 하시는 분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여기는 제 자리고요. 저와 입사 때부터 함께한 판다 인형이랑 이제 건강식품들과 함께 있습니다. 저희 보시면 여기가 저희 상장들 대표님 나가셔서 열심히 스피치와 홍보를 하시고 상장을 받아오셨습니다.
저희는 자율적으로 선택을 해서 출근을 할 수 있도록 돼 있어가지고 좀 집이 멀다 보니까 10시 출근으로 돼 있으면 좀 더 올 때 편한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거는 이제 저희가 말단 병사에서 군주까지라는 웹툰을 기반으로 애니메이션화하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기존에 13화 작업을 해놨거든요. 그거를 수정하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애니메이터들마다 한 화씩 일주일에 끝내는 거를 배정을 받고 있고요. 저희가 받을 때 웹툰의 이미지랑 이제 성우분들 목소리가 같이 녹음이 되어 있거든요. 얘를 보면서 손가락으로 이렇게 가리키는 장면을 해야겠다. 이걸 보면서 판단을 하는 거고요.
떨리는 시간이 다가왔어요. 곧 있으면은 내부 시사회를 할 예정입니다.
자, 왔습니다. 자, 우리 또 시사 시간이 돌아왔어요.
급한 일이 아니라면 여유를 좀 두겠습니다.
뭐 그런 마음대로. 그럼.
그러는 겁니까?
너 정말 몰락한 기사 가문의 서자 뭐 그런 거네.
얘기해 봅시다. 뭐 마음에 걸리거나 이상하거나 그런 부분도 있었나요?
지금 칼 쓰는 애랑 창 쓰는 애랑 도끼 쓰는 애랑 다 카메라 흐름이랑 이펙트가 비슷해버리니까.
원경에 있는 애들은 적게 움직여줘야 입체감이 생기죠. 전투 같은 경우는 임팩트 있게 보여주려면은
제 거 보니까 어떤가요? 저는 괜찮은데.
굳이 사선으로 잡으신 혹시 이유가 있나요?
그냥 이미지가 처음에 불러올 때 그렇게 돼 있어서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요? 근데 저는 진군 방향이 제일 문제라고 생각해요. 저는 방향이 제일 크게 문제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왜냐면
좀 망했다.
뭐 아주 똑같다고는 할 수 없지만
나 망했다. 저 언제 다 수정하지?
마음이 아프더라도 요거는 본인의 발전을 위한 말씀이라 생각하시고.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다들. 네.
감사합니다. 그때 작업할 때는 나쁘지 않게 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좀 더 노력해서 더 열심히 만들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점심시간이에요.
이거 장어
엿을 쇠하게 만드는 방법은 일 얘기하는 거예요.
직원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저는 좀 사실 다 바쁘잖아요. 바쁘고 앉아가지고 일만 하는데 이야기를 할 시간도 별로 없고 하니까 이럴 때 그냥 저도 가볍게 이야기하고 일 이야기는 최대한 안 합니다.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제가 옆에 있는데 말하면 말하겠습니까? 딴 데 가서.
아, 네. 너무 좋아요. <laughs> 다 같이 먹는 게 <laughs> 교류하고 좋습니다.
중요도, 시사의 중요도.
네?
어제 신 안 드셨어요?
저요? 전 사실 지금 한 개 이제 여기 있을 때는 밖에 좀 쳐다보다가. <laughs>